증권시장이 이래도 뜨는 시장은 있어. 지는 시장이 있고. 맞죠? 그 이제 앞으로 증권시장에 뜨는 건 뭐겠어? 바이오. 80살 먹은 할머니한테 그것만 먹이면 20대로 바뀌어. 그런 걸 지금 개발하고 있어. 세포가 노화되는 걸 완전 방지해버려. 세포가 성숙은 하는데 노화는 안 돼. 내 말 이해가죠? 순환은 하는데 노화는 안 돼. 뭐 때문에 천사같이 아름다운 여자가 시체처럼 변하냐 말이야. 90이 되니까 얼굴이 그렇게 흉악하게 온몸이 변하냐 이거야. 아름다운 모습대로 나이 먹어서 가면 어때? 이제 그게 바이오 회사들의 이제 상품이 나올 때가 되어가고 있어. 알겠죠? 그러니까 인간은 인간의 건강을 지배하는 시대로 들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이 이 조화와 균형을 잃어버린 이 시대에 내가 와서 이걸 맞춰주면은 지구 자체도 살고 여러분들도 살고, 알겠죠? 그러면서 또 조화 균형이 맞아가지고 좋은 앞으로 그런 주식, 지금 주식이 괜찮은 게 아까 말했죠? 조금 전에 말했죠? 바이오, 생명공학 뭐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알고리즘, 그죠? 블록체인, 그죠? 그러니까 어떤 artificial intelligence, AI 뭐 이런 거 앞으로 전망 있는 거는 있지만 전체적인 세계 시장은 내리막길이고, 그 중에 좀 전망 있는 거는 너무 투자자가 많이 몰려가지고 또 피해를 보게 돼요. 잘못하면. 알겠죠? 아니 5만 원짜리 주식이 500만 원 가는 거예요. 그거 잘못 샀다가 되겠어요? 고생만 하는 거지. 이러니까 앞으로 우리 주식시장에는 여러분이 접근 안 하는 것이 좋다. 다만 건전한 중소기업들한테는 주식을 좀 사줘야 된다. 그래서 우리 국가가 앞으로 은행보다는 기업들이 주식으로 해서 자금을 조달해야 되는 시점을 내가 만들어 줄 거야. 알겠죠?